안녕하세요. 달나라 옥토끼입니다. 오늘 밤도 달나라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최근 여러분에게 가장 유의미한 건강 이슈 무엇이었나요? 제 주변에서는 혈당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바람에 곤란한 일상을 겪는 분들이 많아져서 저도 혈당에 관심을 가지고 아침마다 공복 혈당을 체크 중인데요. 공복 혈당이 최적이더라도 우리가 하루 동안 경험하는 혈당 스파이크에 대해 좀 더 주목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혈당 스파이크에 관한 이야기로 건강에 관한 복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혈당 스파이크란 식사 후 혈당의 급격한 증가와 이후 이어지는 급격한 감소를 말하는데요. 수년간 매일 반복된 이 혈당 스파이크가 공복 혈당을 천천히 증가시키고 결국 당뇨병 전 단계까지 이르게 하며 몸의 여러 곳을 서서히 손상시킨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 없이 완만한 혈당 곡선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혈당과 관련해 최근 이슈의 중심에 선 책이 있는데요. 도서출판 아침사과에서 펴낸 글루코스 혁명의 일부를 함께하면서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서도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는 꿀팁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 그럼 옥토끼와 함께 건강에 관한 복 받으러 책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음식을 올바른 순서대로 먹어라. 우리는 주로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지만 먹는 방법은 어떤가요? 음식을 먹는 방식이 혈당 곡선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동일한 음식을 포함하는 두 식단은 음식이 어떻게 섭취되는지에 따라 몸에 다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이를 증명하는 과학 논문, 특히 이천십오 년 코넬 대학교의 획기적인 논문을 읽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녹말, 섬유질, 설탕, 단백질, 그리고 지방을 포함하는 식단을 특정 순서로 먹으면 전체적인 혈당 스파이크가 칠십삼 퍼센트가 감소될 것이고 인슐린 스파이크도 사십팔 퍼센트 감소될 거라고 합니다. 이것은 당뇨병 환자와 당뇨병이 없는 사람들 모두에게 적용되는 사실입니다. 그럼 무엇이 올바른 순서일까요? 처음에 섬유질을 먹고 단백질과 지방을 두 번째로 먹으며 녹말과 설탕을 마지막에 먹는 것입니다. 연구자들에 따르면 이 순서가 가져오는 효과는 당뇨병 환자들이 혈당 스파이크를 낮추기 위해 처방받는 당뇨약과 비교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진행된 놀라운 연구는 이를 더욱 확실하게 증명했는데요. 이형 당뇨병 환자들로 이루어진 두 그룹에게 팔 주 동안 표준화된 식단을 제공하면서 음식을 순서대로 먹거나 원하는 대로 먹도록 했습니다. 음식을 순서대로 먹은 그룹에서 당화혈색소 수치가 상당히 감소된 사실이 관찰되었는데 이것은 그들이 이형 당뇨병을 되돌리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똑같은 음식과 동일한 칼로리를 먹었지만 순서대로 먹지 않은 그룹은 상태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이 획기적인 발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위의 놀라운 결과에 대한 설명은 소화제가 작동하는 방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를 시각화하기 위해서 위를 싱크대라고 생각하고 장을 싱크대 아래에 있는 파이프라 생각하며 머리로 그려보세요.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은 싱크대에 도착한 후 파이프를 따라 이동하고 그곳에서 잘게 쪼개져 혈류에 흡수됩니다. 평균적으로 일 분마다 삼 칼로리에 해당하는 음식이 싱크대에서 파이프로 흘러들어갑니다. 이 과정을 위배출이라고 합니다. 녹말과 설탕이 위에 가장 먼저 도착한다면 장에도 빠르게 도착할 것입니다. 그리고 장에서 포도당 분자로 분해된 후 혈류로 급속히 이동할 것입니다. 이것이 혈당 스파이크를 만듭니다. 탄수화물을 더 많이, 더 빠르게 먹을수록 포도당 부하가 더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더 커지는 것입니다.
접시에 파스타와 브로콜리가 있을 때 파스타를 먼저 먹고 브로콜리를 그 다음에 먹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녹말인 파스타는 빠르게 소화되면서 포도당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브로콜리는 파스타 위에 자리를 잡고 파이프로 이동할 차례를 기다립니다. 반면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이후에 일어날 상황에 상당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 브로콜리를 먼저 먹어야 해요. 브로콜리는 채소이며 채소는 충분한 양의 섬유질을 포함합니다. 섬유질은 소화계에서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않습니다. 대신 싱크대에서 파이프 그리고 하수구로 천천히 이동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세 가지 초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 섬유질은 녹말을 포도당 분자로 분해하는 효소인 알파 아밀레이스의 작용을 억제합니다. 둘째, 섬유질은 위 배출 과정을 느리게 만듭니다. 섬유질이 있을 때 음식은 싱크대에서 파이프로 더 느리게 움직입니다. 마지막으로 섬유질은 장에 점성이 있는 그물망을 만들어 포도당이 혈류로 이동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통해 섬유질은 싱크대에 도착한 모든 포도당의 분해와 흡수를 늦춥니다. 섬유질 덕분에 혈당 곡선이 완만해지는 것입니다. 섬유질을 섭취한 뒤 먹는 녹말과 설탕은 몸에 영향을 덜 미칩니다. 음식을 먹는 즐거움은 누리되 부작용에 대한 걱정은 덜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탄수화물과 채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단백질과 지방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단백질은 고기, 생선, 달걀, 유제품, 견과류, 콩과 식물에서 발견됩니다. 단백질을 포함하는 음식이 지방도 포함하는 경우가 많으며 지방이 많은 음식에는 버터, 기름, 그리고 아보카도 등이 있습니다. 지방에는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이 있는데 우리가 피해야 하는 나쁜 지방은 카놀라유, 옥수수유, 면실유, 대두유, 홍화유, 해바라기유, 쌀겨유와 같이 수소가 첨가되고 정제된 식용유에 있습니다. 지방을 포함하는 음식 또한 위 배출 속도를 늦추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먹은 후보다 먹기 전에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핵심은 탄수화물을 가장 나중에 먹는 것입니다.
음식 순서가 혈당 스파이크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기 위해 테트리스 논리로 다시 돌아가 보죠. 빠르게 내려오는 블록보다 천천히 내려오는 블록을 배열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우리가 채소, 단백질과 지방, 탄수화물 순서로 음식을 먹으면 내려오는 블록의 속도를 늦출 수 있고 섬유질이 장에 만드는 그물망 덕분에 블록의 양도 줄일 수 있습니다. 포도당이 혈류로 천천히 들어갈수록 혈당 곡선은 완만해지고 몸 상태가 더 좋아질 것입니다. 우리는 정확히 동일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먹음으로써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식을 올바른 순서로 먹으면 췌장이 인슐린을 덜 생산합니다. 그리고 줄어든 인슐린 양은 더 빠르게 지방 연소 모드로 전환하는 것을 도우며 이것은 다양한 긍정적인 결과들을 가져올 것입니다. 물론 체중 감량도 이에 해당합니다. 식사를 하기 전에 식초를 먹어라. 사람들은 수세기 동안이나 식초를 마셔왔지만 최근에야 과학자들이 식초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기전을 밝혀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전 세계 수십의 연구팀이 식초가 몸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해 왔습니다. 대부분의 연구는 다음과 같이 진행됐습니다. 서른 명에서 수백 명의 참가자 그룹을 구성합니다. 그룹의 절반에 해당하는 참가자들에게 삼 개월간 식사 전에 많은 양의 물에 식초 한 큰술 또는 두 큰술을 넣어 마시게 하고 나머지 참가자들에게는 식초는 아니지만 식초 맛이 나는 위약을 줍니다. 그들의 체중, 혈액 표지자, 그리고 체성분을 분석합니다. 두 그룹 모두 동일한 식단과 운동을 유지하도록 당부하고 그들을 관찰합니다. 연구자들의 관찰 결과 삼 개월간 식사 전에 식초를 섭취한 참가자들은 이에서 사 파운드를 감량했고 내장 지방, 허리와 엉덩이 둘레, 중성지방 수치도 감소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두 그룹 모두 엄격한 체중 감소 식단에 들어갔는데 식초를 섭취한 그룹이 식초를 섭취하지 않은 그룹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칼로리를 섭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십일 파운드 대 오 파운드로 체중이 두 배 더 감소했습니다. 브라질 연구팀은 식초가 지방 감소에 미치는 영향 때문에 지방을 태운다고 선전되는 다양한 열 발생성 보충제보다 식초가 더 효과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식초의 장점은 다양합니다. 당뇨병이 없는 사람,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 일형 당뇨병 환자, 그리고 이형 당뇨병 환자 모두 하루에 식초 한 큰술만 먹어도 혈당 수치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 여성들에게도 식초의 효과가 관찰됐습니다. 한 소규모 연구에서 여성 일곱 명 중 네 명은 사과 식초 음료를 하루에 한 번 마시기 시작한 뒤 사십 일 만에 다시 생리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 연구 결과는 반드시 반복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 모든 참가자들의 몸에서 일어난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를 하기 전에 식초를 마셨을 때 혈당 스파이크가 팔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식사 전에 식초를 마시면 인슐린 양이 감소하는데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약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사실은 식초를 마실 때 혈당 곡선이 완만해지는 이유가 체내 인슐린 분비량이 많아졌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매우 좋은 일입니다. 인슐린을 누군가에게 주입하거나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하는 약물이나 음료를 제공하면 혈당 곡선이 완만해질 수 있습니다. 체내에 인슐린이 많을수록 간, 근육, 지방세포들이 혈중에 있는 과잉 포도당을 제거하고 빠르게 저장하기 위해 더 많이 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슐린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 대신 염증과 체중 증가를 유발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체내 인슐린 양을 늘리지 않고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식초가 하는 일입니다. 많은 양의 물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넣으세요. 입에 잘 맞지 않는다면 처음엔 양을 적게 하고 조금씩 늘려보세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음식을 섭취하기 전에 최대 이십 분 전 또는 음식을 섭취하는 중간에 또는 섭취 후 이십 분 이내에 빨대를 사용하여 다 마셔보세요. 이 꿀팁을 더 쉽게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모든 식사에 녹색 스타터를 넣고 있다면 샐러드 드레싱에 약간의 식초를 첨가할 수 있습니다. 식초와 혈당 스파이크에 대한 최초의 연구에서 참가자들에게 두 가지 식사가 제공되었습니다. 한 그룹은 올리브 오일을 넣은 샐러드를 먹은 뒤 빵을 먹었고, 다른 그룹은 올리브 오일과 식초를 넣은 샐러드를 먹은 뒤 빵을 먹었습니다. 드레싱에 식초가 들어있는 참가자들의 혈당 스파이크가 삼십일 퍼센트 더 작아졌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완만하게 만드는 식초를 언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유용할까요? 당연히 식초를 쓰지 않으면 커다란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식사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사용하면 됩니다. 식초를 먹는다고 나쁜 식단을 먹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식초는 스파이크를 완만하게 만들지만 아예 없애지는 못합니다. 식단에 식초를 많이 첨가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식초를 먹었다고 설탕을 더 많이 먹는 일은 정당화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고려했을 때 당신의 식단을 예전보다 더 나쁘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식사가 끝나면 움직여라. 몸 전체에서 걷고 기대고 붙잡고 들어올리는 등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근육이 수축합니다. 손가락 근육처럼 어떤 근육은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있지만 심장 근육처럼 통제하지 못하는 근육도 있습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근육이 더 많이, 더 높은 강도로 수축하도록 지시를 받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근육세포의 미토콘드리아는 지방과 같은 다른 물질로 에너지를 만들 수 있지만 포도당이 풍부하다면 이것이야말로 어떤 물질보다 빠르고 준비된 연료입니다. 세포에 연료를 공급하기 위해 포도당이 연소된 재료부터 생성된 에너지에 붙여진 특별한 이름이 있습니다. 아데노신 삼인산 또는 에이티피입니다. 포도당 연소율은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즉, 우리 근육이 얼마나 많은 에이티피를 필요로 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볼 때보다 공원을 가로질러 뛰어가는 강아지를 잡기 위해 뜀박질을 할 때 천 배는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새롭게 수축할 때마다 포도당 분자는 연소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실을 이용해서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식사 후 걷는 일입니다. 먹는 것을 바꿀 필요 없이 밥과 고기로 된 점심 식사를 한 뒤 일어나서 십 분 동안 동네를 산책하면 됩니다. 산책하는 동안 밥에서 나온 포도당이 지방 저장소로 이동하지 않고 다리 근육으로 이동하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식후 백보라는 인도 풍습이 있는 것처럼 식사 후 걷는 것을 권장하는 전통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양의 밥이나 빵을 먹어서 유입된 포도당이 몸을 덮치면 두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정점을 찍을 때 가만히 있으면 세포에 포도당이 많아지고 포도당이 미토콘드리아를 압도합니다. 자유 라디칼이 생성되고 염증이 증가하고 과잉 포도당이 간, 근육, 그리고 지방에 저장됩니다. 반대로 포도당이 장에서 혈류로 이동할 때 근육을 수축하면 미토콘드리아의 연소 능력이 높아집니다. 그들은 금방 지쳐 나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일하는 근육에 연료를 공급하기 위해 여분의 포도당을 사용하여 에이티피를 만드는 작업으로 흥분합니다. 연속 혈당 모니터 그래프에서 그 차이를 명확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규모 연구 리뷰에서 이형 당뇨병 환자 백삼십오 명을 조사한 결과 식사 후 유산소 운동이 그들의 혈당 스파이크를 이십칠 퍼센트까지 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사 후 체육관에 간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배부른 상태에서 하는 격한 운동을 힘들어합니다. 좋은 소식은 혈당 스파이크를 완만하게 하기 위해 식사가 끝난 후 칠십 분까지 언제든지 운동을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정점을 찍는 시간이 식후 칠십 분쯤이므로 그 전에 근육을 사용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팔굽혀펴기, 스쿼트 등 모든 종류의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을 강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저항 운동은 혈당 스파이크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키고 이후 이십사 시간 동안 추가 혈당 스파이크의 크기를 삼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전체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경우는 드물지만 상당한 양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먹고 난 후 움직이면 인슐린 수치를 증가시키지 않고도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식초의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근육은 포도당을 저장하기 위해 인슐린을 필요로 하지만 근육이 현재 수축하고 있다면 포도당을 흡수하기 위해서 인슐린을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육이 더 많이 수축하고 인슐린 없이 포도당을 흡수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더 작아질 것이고 남은 포도당을 처리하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일도 줄어들 것입니다. 식사 후에 단지 십 분만 걸어도 방금 먹은 음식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더 오래 운동할수록 혈당과 인슐린 곡선은 더 완만해질 것입니다.
당신의 탄수화물에 옷을 입혀라. 여러분은 이런 경우가 있나요? 항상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경우, 또 배고플 때 건강한 음식이 주위에 없는 경우도 자주 있습니다. 회의 시간이 가까워졌는데 주변에 편의점밖에 없거나 비행기에 탑승하기 전 공항 게이트에 있는 커피숍밖에 발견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 꿀팁은 이런 때를 위한 것입니다. 실생활에서 이동 중 식사를 해야 할 때, 버스 타러 가는 길에 무언가를 먹어야 할 때, 파티에 참석했을 때 비즈니스 아침 식사를 할 때, 일을 마치고 귀가를 서두를 때, 또는 도로에 멈춰 있어야 할 때, 아침으로 케이크 조각을 먹는 것은 그런 때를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배가 고프고 눈앞에 케이크가 있으니까요. 이러한 상황에 대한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녹말과 설탕을 지방, 단백질 또는 섬유질과 결합하는 것입니다. 꿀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탄수화물이 벌거벗고 돌아다니게 놔두지 말고 약간의 옷을 입혀보세요. 탄수화물에 입힌 옷이 체내에서 포도당이 흡수되는 정도와 속도를 감소시킬 것입니다. 친구 집에서 브라우니를 먹되 그릭 요거트도 요청하세요. 비즈니스 미팅에서 베이글을 먹되 훈제 연어도 같이 드세요. 카페에서 점심을 포장하여 먹되 시내 가게에서 산 재료들을 추가하세요. 방울토마토와 약간의 견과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쿠키를 만드는 중이라면 반죽에 견과류를 추가하세요. 애플 크럼블을 서빙하고 있다면 토핑으로 크림을 추천하세요. 탄수화물을 즐긴다면 섬유질, 단백질, 지방을 추가하는 것을 습관화하고 가능하다면 그들을 먼저 드셔보세요. 달지 않은 간식들도 녹말을 함유하고 있을 수 있기에 옷이 필요합니다. 토스트에 아보카도와 치즈를 추가하고 쌀 케이크에 견과류 버터를 바르고 크루아상을 먹기 전에 아몬드 몇 개를 드셔보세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식사에 지방을 추가하면 인슐린 스파이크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나쁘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믿음은 천구백팔십 년대 프랑스인 미셸 몽티냑에 의해 유명해졌습니다. 하지만 가장 최신의 과학은 다르게 설명합니다. 식사에 지방을 추가해도 식사가 일으키는 인슐린 스파이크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식사에 지방을 추가해도 인슐린 스파이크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지방을 추가하는 것은 우리 몸의 인슐린 분비량을 늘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이 풍부한 식사 전에 지방을 먹으면 식사에 반응하여 분비하는 인슐린 양이 오히려 줄어듭니다. 탄수화물만 먹는 것은 혈당 수치에만 나쁜 것이 아니라 배고픔 호르몬에도 큰 피해를 줍니다. 배부른 상태에서 배고픈 상태로 매우 빠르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탄수화물에 옷을 입히면 배고픔의 고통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 배가 고파서 화난 상태, 즉 행그리한 상태도 피할 수 있습니다. 수천 가지의 과학 연구가 혈당 스파이크가 어떻게 우리 몸에 해를 끼치는지 보여주고 있지만 혈당과 정신 상태의 흥미로운 연관성은 여전히 연구되는 중입니다. 식단에 혈당 스파이크가 많을수록 우울과 불안 증상도 더 많이 느낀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연구는 이미 앞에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최근 연구 덕분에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아침을 먹으면 주변 사람에게 화낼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보복적이고 공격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탄수화물에 옷을 입히면 우리 몸이 포도당과 벌이는 테트리스 게임이 레벨 십에서 레벨 일로 바뀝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자유라디칼이 줄어들고 염증도 감소합니다. 그리고 인슐린도 감소합니다. 완만해진 곡선으로 몸 상태가 좋아지고 기분도 안정적이게 됩니다. 그럼 과일과 통곡물도 옷이 필요할까요? 네, 역시 옷을 입힐 필요가 있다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통곡물의 경우 현미, 브라운 파스타 등 통곡물이 좋긴 하지만 약간 더 좋을 뿐입니다. 녹말은 여전히 녹말입니다. 포장지에 통곡물이라고 자랑스럽게 쓰여 있어도 파스타나 빵은 가공식품입니다. 섬유질이 일부 없어졌다는 의미일 뿐이니까요. 유익한 섬유질이 들어있는 빵을 원한다면 씨앗 종류가 들어간 빵이나 독일식 호밀빵처럼 어두운 흑빵을 골라야 합니다. 현미든 백미든 쌀은 쌀입니다. 쌀을 벌거벗은 채로 놔두지 마세요. 민트, 파슬리, 그리고 딜 등 잘게 썬 신선한 허브와 아몬드, 피스타치오 같은 구운 견과류를 섞어서 구운 연어나 닭고기와 함께 즐겨보세요. 짜잔! 당신의 탄수화물 옷차림이 끝내주지 않은가요? 보기에도 더 좋습니다.
반면 콩류는 다릅니다. 이들은 쌀보다 좋습니다. 왜냐면 쌀 또는 파스타 또는 빵은 백 퍼센트 녹말이지만 콩류에는 녹말, 섬유질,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기억해둘 것은 포도당을 다른 분자들과 결합하면 당뇨병 유무에 상관없이 몸이 포도당을 더 자연스럽게 감당 가능한 속도로 받아들이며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는 꿀팁들 어떠셨어요? 여러분의 식사에서도 충분히 적용해 볼 수 있겠죠. 책에서는 이 밖에도 몇 가지를 더해서 총 열 가지의 꿀팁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모든 식사를 녹색으로 시작하라. 칼로리 계산을 멈춰라. 아침 식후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어라. 원하는 종류의 설탕을 먹어라. 다 같은 설탕이다. 달달한 간식보다 디저트를 먹어라. 간식을 먹어야 하겠다면 덜 달게 먹어라. 자세히 소개하지 못한 꿀팁들인데요. 나머지 꿀팁들에 대한 세부 내용과 혈당 스파이크의 위험성에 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도서출판 아침사과에서 펴낸 제시 인차우스페 저자의 글루코스 혁명 꼭 소장하셔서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돈을 전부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전부 잃으면 적당히 잃은 것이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 잃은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소중한 여러분의 건강 꼼꼼하게 챙기고 굳건히 지키는 일에 옥토끼도 늘 함께 할 테니까요. 달나라 옥토끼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봄날이 머지않은 이월의 한밤도 달나라 옥토끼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